해야 돼가지고 아직 남은 살짝
디에고.
뭐야?
남았죠?
김경원. 예.
디에고.
힘들어?
힘들어요.
오늘 너무 많이 댄스를 너무 많이 했나 본데?
김경원.
어?
더, 더, 더.
네.
그만. 시작. 누르세요. 셋, 넷, 다섯. 어, 미세요.
어우 그래.
미세요. 그쵸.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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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더 밀어보세요. 셋, 넷, 하나, 셋, 넷, 하나, 둘, 넷, 하나, 둘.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자, 할 수 있어, 경호 씨.
하나, 둘, 셋, 넷. 둘, 셋.
어, 경호 씨 잘하고 있네.
하나,
원래 일반인 분들은 여덟 가지 종목이 있는데 장애인별로 네 개밖에 없어가지고 등급이 나와서 장애 유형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서 예, 정확하지가 않아요.
올라가세요. 자, 내려가세요, 경호 씨. 그다음에 올라가고, 그다음에 내려와요. 그다음에 올라가요. 그다음에 또 내려와요.
내려오기.
자, 올라가고.
예, 그래서 예. 아프세요?
안 아파 하나도.
아 이게 뭐가 아파요? 손가락 꼈는데 이거 뭐가 아파?
네.
예, 괜찮죠? 아, 오케이.
엄선생님.
어, 음.